여러분도 함께 헌혈에 동참해주세요.
헌혈? 아, 예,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 도, 나, 나 동참만 갈게.
<laughs> 헌혈에 동참해주세요. 동참.
어. 안녕하세요. 아, 네. 하세요. 네. 네. 아, 또 다 소독하시는구나.
음.
어. 안녕하세요. 이상민 씨의 지목으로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하게 된 방송인 조충현입니다. 아, 사랑을 나누고 생명을 살리는 이 헌혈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자 이 캠페인이 시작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 좋은 취지의 캠페인에 저도 동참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저 혼자가 아닌 김민정 씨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아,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조충현 씨와 함께하게 된 아내 김민정입니다.
네, 제 짝꿍이에요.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함께 어, 헌혈도 응원해보고 그리고 정말 생명을 살리는 나눔에 부부가 함께 손잡고 동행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네. 아, 사실 최근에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사회적 거리도 두고 이러면서 헌혈을 동참하는 이런 빈도수가 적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 이렇게 또 저희가 또 함께 동참하면서 헌혈 릴레이 캠페인을 함께 하면 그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저한테는 예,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예, 함께 참여하게 됐죠.
코로나십구로 마음도 많이 위축되고 외출을 자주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어, 헌혈 수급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 오늘 이 좋은 의미의 활동을 함께 하면서 이렇게 외출을 하게 돼서 저희도 정말 뜻깊습니다.
그렇죠. 저 혼자가 아닌 또 부부가 함께여서 더 예, 특별한 것 같습니다. 예. 어, 아, 유지 비결이라고 하면요.
어.
어떻게 보면 저희는 한 칠 년 전부터 저희가 비밀 연애를 시작하면서부터 사회적 거리를 조금씩 뒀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사회적 거리를 두어서 티 안 나게. 예, 그리고 몰래 몰래 만났죠.
네.
예.
왜냐면 함께 있으면 그 미묘한 감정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식 같은 것도 제가 먼저 참여했다가 참석을 했다가 제가 빠질 때쯤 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같이 이렇게 그 공간에 있는 걸 좀 최대한 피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아, 저는 뭐 뭐라고 할 말이 별로 없어요. 어.
무서워하지 말아요.
<laughs> 전 지금 헌혈하는 것보다 이게 더 무서워요.
<laughs>
<laughs> 헌혈에 그 피 뽑는 그 바늘보다 이게 더 무서워.
아니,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그런가요? 아, 편하게 얘기하세요. 편하게. 먼저 얘기하세요. 뭐가?
<laughs>
예, 지금 긴장했어요. 지금 이게 더 긴장돼요. 왜 이거 아이스 브레이킹 맞나요, 이게?
아니, 저는, 네. 저는 결혼하기 전에는 못 느꼈었는데 매일 밤 낯선 동물과 잠을 잡니다.
아, 뭔 소리예요? 동...
어젯밤에는 공룡이었고요.
남편을 도, 도, 예?
그저께는 코끼리가 왔다 갔어요. <laughs> 제가 코를 고는지 몰랐는데 코를 골아가지고 그게 가장 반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뭐 충분히 뭐 이 안 가는 게 어딥니까? 예, 이 안 가는 게. 저는 제, 제 아내가 굉장히 아름답고 성, 또 이렇지만 아, 살림을 너무 잘해요. 살림도 잘하고 음식도 잘하고 전 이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반전입니다, 반전. 예. 보통 이런 잘 안 할 것 같은 느낌 아닙니까? 너무 잘해요. 예.
갑자기 정리한 느낌이죠? <laughs>
<laughs> 차라리 빨리 피 뽑죠. <laughs> 빨리 헌혈할까요, 빨리? 네. <laughs> 야, 빙고, 어, 빙고 좋아했는데.
오, 와.
아, 이렇게 하는 겁니까, 이렇게? 어, 그래, 이렇게 할게요.
자, 제일 첫 번째 칸에
야. 근데 빙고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한 줄이라도 빙고가 되면 두 분이 합쳐서
아, 그래요.
아, 합쳐서요?
하나라도 빙고가 되면 되게 어렵.
헌혈을 세 번 이상 했다. 세 번 이상 했어요?
저 사실 좀 뭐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세 번 한 것 같아요.
어.
고등학교 때 한 번, 그 버스가 왔었어요.
어, 헌혈버스.
네, 운동장에 와가지고 그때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논산훈련소에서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자대 배치 받고 난 다음에 한 번 한 것 같아요. 세 번. 그럼 세 번 이상, 세 번, 오케이.
어, 세 번, 세 번.
예, 예.
어, 그러면 요것도 맞는 거예요. 헌혈버스에서 헌혈을 해본 적이 있다.
오, 그치, 그치, 그치. 그거 누워봤어, 거기 뒤에.
어, 누워봤어.
어, 예, 누워봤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빠를 것 같아요.
헌혈의 집을 방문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어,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여기도 헌혈의 집 아닙니까? 네, 예.
헌혈 관련 공모전에 참여해 본 적 있다.
공모전에 전 약해요.
공모전? 아, <laughs> 아, 안 되네, 여기가.
<laughs> 저 이런 거 잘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되고, 예.
집 근처 헌혈의 집을 알고 있다.
알고 있죠. 이수역에도 있어요, 이수역.
알고 있어요. 맞아요.
예, 저 이수역 저 그쪽도 알고 있고.
지인에게 헌혈, 헌혈을 권해봤다.
권해봤어요.
저희가 케이비에스에 있을 때 헌혈 방송을 하거든요.
예. 맞아요.
저희는 많이 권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권했습니다.
<laughs>
예, 헌혈, 어, 권혈, 권해봤고.
네. 헌혈 후 기부권을 선택해봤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건 제가, 예, 저만 생각했네요.
<laughs>
예.
음.
기념품만큼의 금액을 기부하는. 그럼 오늘 한번 해보시죠.
어!
그렇습니까? 어, 굉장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헌혈 홍보대사 누군지 알고 있어요.
누굽니까?
이지혜 선배와 김승현 형님.
어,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네. 이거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보류네요, 지금.
<laughs> 기부권 아직 제가 아직.
아, 오늘 하고 나서 빙고가.
오늘, 오늘 하면은 되나요? 오늘 하면 인정해.
네, 세모.
세모해 주신 거 동그라미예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어, 우리 너무 쉽게 하나 했는데요?
오케이. 예.
예!
예.
다른 거 혹시 더 있으세요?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캐릭터, 아, 나 이거 아는데.
그, 이렇게 생긴 앤데, 동글, 이렇게 빨간색.
핏방울.
이름이 뭐,
귀요미. <laughs> 아니면, 그치?
그치, 물방울 같이 이렇게, 이렇게 빨간 모자 쓴 친구 같은 아인데.
블러드 요정. Bloody. Bloody. 아니, 예.
Lovely Bloody.
Ready. Ready. Red인데, 레디.
Are you ready?
예?
<laughs> 어디요?
헌혈 준비됐니? 레디. 어, 나눔 히어로즈를 위한 빙고. 저희 부부는 한 줄 성공했습니다.
예!
증상, 아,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구나. 오케이. 다, 다음 페이지. 해당 없음. 언제 했어요, 제가?
언제 하셨냐면은 오래된 자료는 안 나와요.
고등학,
안 나오시네. 예. 십 년 전 자료는 예, 안 나오는데 예, 횟수로만 다섯 번이시고요.
그쵸. 어, 근데 그냥 다 횟수로만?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시고요. 신분증 있으세요?
네.
네, 맞습니다.
야, 왜?
나는 오늘 못할 것 같아. 오늘 진통제를 먹었는데 오늘 약을 먹으면 안 된대. 너무 아쉬워.
아, 아스피린 내가 사준 거야?
아, <laughs>
그러면 나만 해야 되는 거잖아.
같이 왔는데 같이 못하게 됐어.
그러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옆에, 나 어차피 이거 전혈이라서 금방 끝나니까 옆에 있어요, 그러면.
아, 아. 그래서 두 달 후에 또 헌혈을 할 수 있대요.
어.
그냥 같이 예약을 해놓고 같이 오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죠, 그러죠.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너무 아쉽다.
그러면 오늘은 나만, 나만 하는 걸로.
음,
이게 헌혈이 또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
맞아. 맞아, 맞아.
어. 안녕하세요. 아, 네.
한 번만.
의자가 되게 편하네요.
그렇네요.
어.
저희 팔찌 한 번만 찍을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조충현이요.
충현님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에이형입니다.
주먹은 쥐고만 계시고요. 심호흡 한번 하시고 따끔할게요. 채혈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시고요.
네.
하다가 불편하거나 어지러우면 바로 말씀하세요.
네. 아, 그럼 헌, 전혈이니까 삼천오백 원이네요.
네.
오. 아, 헌혈 유의사항도 이렇게 있네요.
네, 오늘 헌혈 릴레이 캠페인으로 함께 헌혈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정말 좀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함께해서 정말 저도 뿌듯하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오랜만에 제가 헌혈을 하게 됐는데 직접 헌혈의 집에 와보니까 진짜 봉사하시면서 헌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느끼면 보면서 아, 나도 이제 진짜 이제는 꾸준히 많이 동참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저는 아쉬웠어요. 저 오늘 진통제를 먹는 바람에 아, 별, 별거 아니었는데 그냥 참을 걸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이게 무지에서 비롯되는구나.
그러니까 같이 했어야 되는데. 음.
이렇게 철저한 관리하에 헌혈을 하시는구나라는 것도 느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남편과 함께 두 달 후에 예약을 해서 또 찾아와서 헌혈을 꼭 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 진짜 기회가 될 때마다 꼭 이제 헌혈을 참여할 생각입니다. 네. <laughs> 자, 제가 이제 지목하는 다음 헌혈 릴레이 캠페인의 참가자는 홍자 씨입니다. 제가 그 홍자 씨 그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이번 코로나십구 때문에 헌혈을 참여하신 분들이 저조하다는 얘기를 듣고 또 직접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혈액관리본부와 함께 한번 직접 동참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지목을 하게 됐습니다.
네, 건강한 파급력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홍자 씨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헌혈을 꾸준히 참여하신 분들 보니까 저 헌혈자분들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헌혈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건강관리도 꾸준히 해야 되고 지켜야 될 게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저도 오늘 그래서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셔서 많이들 방문해 주셔서 정말 저도 옆에서 보기에 감동이었습니다. 음. 여러분들 시간 되신다면 가족, 저희처럼 부부, 가족, 그리고 친구들끼리 와서 소중한 시간 정말 생명을 나누는 일에 여러분도 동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곱 번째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참여한 조충현
김민정이었고요. 여러분도 함께 헌혈 릴레이 캠페인에 함께 해주세요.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